오늘의 컨텐츠 황혼의 갑옷 PVP. 오늘은 황혼의 무기와 갑옷을 제작할 수 있는 PVP 컨텐츠를 진행한다. 이 황혼의 무기는 낫과 검을 제작할 수 있는데 낫은 공격 속도를, 검은 흡혈 능력을 가지게 된다. 과연 황혼의 꼬예유는 우승할 수 있을 것인가?
자, 게임 시작됐고요. 자, 오늘 컨텐츠는 황혼의 갑옷 PVP입니다. 오늘은 이 황혼의 갑옷이랑 황혼의 검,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무기 황혼의 낫이라는 무기가 있는데 그걸 만들어가지고 우승을 하면 되는 아주 간단한 컨텐츠입니다. 그래서 이 황혼의 갑옷을 만드는 방법은 오늘은 굉장히 공평해요. 광물을 캐지 못해도 황혼의 갑옷을 잘하면은 만들 수가 있는 그런 컨텐츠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오늘 그 황혼의 열쇠라는 아이템이 있는데 그 황혼의 열쇠가 아무 블럭, 그러니까 아무런 돌이나 아무런 광물을 그냥 캐면은 랜덤으로 일 퍼센트 확률로 나와. 그래가지고 오늘은 진짜 백 퍼센트 노력, 그냥 광질을 굉장히 많이 하면은 황혼의 갑옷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굳이 뭐 행운 이런 거 안 뽑아도 되기는 하는데 웬만해서는 황혼의 열쇠가 잘 안 나온단 말이지. 그래가지고 다이아를 캐두는 게 좀 좋기는 해요. 만들어보자. 아, 이거 아 이거는 아, 네, 효율 삼은 좀 그런데 일단 쭉 해보자. 철이 없으니까 Y좌표 십일에서 쭉 일자로 캐가지고, 잠깐만, 곡괭이 한번 인챈트 더 해보자. 오 oh my god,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아니 어떻게 효율사 그냥 땡 효율사만 나오냐. 내구도라도 붙어있지. 큰일 났다. 비상. 아직 킬 타이밍. 어? 뭐야? 저 여러분들 황혼의 열쇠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돌을 캐다가 돌이나 가, 광물 캐다 나온다 그랬죠? 오, 황혼의 열쇠. 아, 나 지금 최단기 비상 하려 그랬는데 열쇠가 나와버리네. 이걸로 검이나 갑옷을 만들 수가 있고요. 괭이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괭이의 능력은 공격 속도가 검보다 이십오 퍼센트 빨라요. 그리고 검의 능력 같은 경우는 체력을 흡혈합니다. 근데 갑옷의 능력이 또 최대 체력을 올려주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사람이 많으면 굉장히 어질어질한 컨텐츠인데 이게 열쇠가 잘 나오냐 안 나오냐 차이가 좀 있어가지고, 아, 열쇠가 잘 나오면 진짜 그만한 개꿀이 없는데. 아, 열쇠님 한 번만 더 나와주세요. 어? 뭐, 나 뭐야, 나 열쇠 언제 먹었어? 오, 개꿀. 아니 언제 열쇠가 네 개가 됐지? 이러면은 검 두 개를 만들거나 괭이 두 개 만들어가지고 인챈트 합칠 수도 있거든요? 어? 저기 있다. 여기 다이아. 오케이. 일단은 뭔가 느낌적인 느낌으로 황혼의 갑옷 풀세트를 만들기에는 조금 부족함이 있어 보... 개꿀. 두 개씩 나오네? 열쇠 또 나왔다. 이게 지금 제 코드에는 열쇠가 하나씩 드랍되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 두 개씩 나와요. 근데 또 이번에 일곱 개인 거 보니까 한 개가 나왔나 본데? 와! 버그? <laughs> 나도 몰라. 내가 만든 건데 나도 몰라. 이거 왜 이러냐? 아니 뭐 숫자를 잘못 쓰거나 그러지 않았는데 겹치는 코드도 없는데 뭔가 겹쳐 있으니까 두 개씩 나오겠지? 뭔가 내가 잘못 적어놨으니까 두 개씩 나올 텐데. 아, 뭐 두 개씩 먹으면 좋지. 두 개씩 가지세요 여러분들. 어, 금이 잘 나온다. 철도 많이 필요해. 오늘은 행운이 없어가지고. 오! 열쇠 하나 더. 돌 캐면은 두 개씩 나오고 광물 캐면 하나씩 나오는데 뭐냐? 뭔진 모르겠지만 자꾸 버그가 나오는 것 같네요. 전 잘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덟 개면은 모자 하나에 검 하나 뭐 이런 식으로도 제작이 가능하거든? 오! 다이아다.
와우, 뭐야? 철이 좀 많죠 이제. 자, 가는 길에 블럭 하나씩 해가지고 열쇠 하나 나오면 개꿀입니다. 지금 어차피 사람들이 열쇠를 많이 가지고 있을 수는 없단 말이야. 무조건 광물을 섞어가지고 갑옷을 만들 텐데 생각을 해야 됩니다. 과연 사람들이 갑옷을 많이 만들지 모자를 많이 만들지 이런 거를 생각을 해서 시청자분들이 많이 안 만들 것 같은 갑옷을 입어가지고 상대를 잡았을 때 최고의 효율을 낼 수 있게. 어, 몰라. 그건 모르겠고 다이아 개꿀. 다이아가 열일곱 개. 배합을 좀 해볼까? 이거 그냥 마구잡이로 돌 캐가지고 열쇠 하나 얻어주면은 개꿀일 것 같긴 한데. 오, 나왔다. 자, 이러면은 검 하나에다가 갑옷 하나 만들 수도 있거든요. 자, 여기에 있는 다이아는 다 캤으니까 일자굴 파가지고, 어, 그렇지. 일자굴 파가지고 이거 돌 캐다가도 이제 열쇠가 잘 나오기 때문에 열쇠 파밍 해보자. 근데 황혼의 갑옷 모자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인챈트가 되어 있어가지고 모자를 많이 쓸 것 같은데 갑옷 만들어야겠다 이거. 여러분 여기서 인챈트 합시다. 갑옷에다가 검 두 개 만들자. 괭이를 만들어야 되나? 괭이 만드는 것보다 검 만드는 게 좋아 보이는데? 자, 일단 열쇠로 갑옷, 아, 바지 스탯을 좀 확인해볼까? 대검 흡혈이 붙어있고 나 공격 속도가 이게 훨씬 빨라요. 고민되네. 어떻게 해야 되지? 괭이를 갈까 검으로 갈까? 이게 고민되네. 검으로 가자. 일단 검으로 가보고 갑옷 해주고 바지, 모자, 신발 이렇게 하자. 날카사! 이게 흡혈이 붙어 있어가지고, 그리고 흡혈이 늘어나요. 사람을 잡을 때마다 이 흡혈이 올라갑니다. 황혼의 갑옷 하나밖에 없기는 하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슬래시 티오피 황금사과 만들어주고. 와, 검 봐 이거. 야, 검이 <laughs> 이거 진짜 검이 말도 안 되긴 하네. 생긴 게 개멋있게 생겼다. 오늘은 이거 황혼의 갑옷 풀세트 맞춘다고 해가지고 뭐 능력이 더 좋아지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그냥 기분이가 좋아요. 오, 내 맛있는 친구가 여기 있었구나. 안녕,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삼십구 초 남았네요. 안녕. 너는 죽어야 돼. <laughs> 그 다음 시작! 가버려! 오케이, 흡혈 이! 좋구요. 빠르게 잡아가지고 흡혈을 올려줘야. 엥? 친구야! 아, 얘 가시야. 잠깐만, 도망갔구나 이 토끼 녀석. 어? 잡을만한데? 너 많이 싸웠잖아. 둘 다 발화가 아니라 잡을만해요. 얘가 컨트롤이 한번 꼬여야 돼. 응, 밀치기 안 달려있잖아. 오케이! 오, 보호사. 바지. 오, 개꿀. 자, 흡혈 삼입니다. 나쁘지 않아. 이러면은 신발만 있으면은, 야, <laughs> 신발만 있으면 해볼만해. 어? 방금 제 철모자에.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잠깐만, 이 친구는 발화인데? 잠깐만, 얘 잡아야 돼, 얘.
안녕하세요. 아, 왜 이렇게 잘 도망가. 이래서 바라가 필수인데. 글로 가도 죽고 열로 가도 죽는다. 차라리 나한테 죽는 게 낫지 않겠니? 그냥 나한테 죽어라. 아, 언제까지 도망갈 거야. 아, 아니 뭐야. 아, 잠깐. 아, 나 이거 사람 생존율 이래가지고 여러분들 그 사람이 팔십 명 정도가 제일 적당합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요. 마지막까지. 좋지 않아, 좋지 않아. 이놈! <laughs> 오늘 오늘 황금사과 작업을 하려고. 아, 미안합니다. 바라가 있으셨군요. 아, 이거 신발 얻어야 되는데 사람이 너무 많이 살았어. Hi? <laughs> 어, 글로 가면 용암인데. 오! 어? 너 용암에 탈래? <laughs> 아, 나. 아, 닉네임만 보고 쫓아와 자꾸. 그냥 꼬예유라고 이악 물고 쫓아오네 아까부터. 내가 안 보고 있을 줄 알았니? 다 보고 있단다. 사람을 더 이상 잡기는 좀 어려워 보이는데? 어, 깜짝이야. 너 뭐야? <laughs> 에이, 너 뭐야? 너 일로 와봐. 어! 어! 풀세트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풀세트는 조금 위험합니다. 아유, 풀세트 형님은 제가 조금 있다가, 예, 조금 있다가 봅시다, 저희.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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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불도저 같은 녀석. <laughs> 그냥 쫓아와 버리네. 어? 잠깐만, 너는 이놈아. 너는 좀 건방지지. 내가 싸움 잘 싸우면 이기지 않을까? 아, 이거는 배를 먹여야겠는데, 탱탱볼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저만 보고 쫓아오죠, 지금? 보시면은, 보세요. 자, 제가 일로 빠지죠? 그러면 쫓아옵니다. 그쵸? 이거는 밴을 먹일, 어, 뭐야, 깜짝이야. 씨. 괭이다, 이거. 방금 이 공격속도 괭인데? 낫인데, 낫? 오, 방금 나 공격속도 뭐, 어, 너 누구세요? 안녕? 아, 아, 나, 씨. 아, 나 진짜 닉네임만 보고 그냥 나만 미친듯이 쫓아온다. 이거 너무 심하다, 이번 판은. 이건 좀 빠져 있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지금 보세요. 또, 따, 또 따라왔죠, 이건? 제가 이것 때문에 사람이 많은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시참 피브이피에. 봐봐, 끝까지 오잖아. 이거는 제가 좀 싸울라 그랬는데 닉네임만 보고 쫓아오는 비매너 유저가 좀 많아가지고 이번 판에 싸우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어? 개굴맨? 너가 괭이구나! 너가 낫이었어! 어, 얘 공격속도 봐. 우와, 우와, 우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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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오, 야.
어, 야, 와! 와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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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데미지 왜 이래? 어, 누구세요? 아니, 우리 여기서 싸우면 안 돼! 아니, 우리 여기서 싸우면 안 돼! 어! 와! 갈 뻔했다. 아, 아이템 못 먹었어. Oh my god. 사람이 너무 많이 살아있죠 지금? 이 사람도 지금 제 닉네임 보고 쫓아온 거예요. 방금 여기 싸우다가. 지금 또 몰래몰래 오다가 다른 사람한테 타겟팅 돌리는 게 딱 봐. 지금 보죠? 또 저, 저 보고 있죠 그냥 계속. 이게 그냥 다 보여. 게임 경력이 몇 년인데 내가. 봐봐, 또 나한테 오지? 그냥 뻔해 그냥. 나는 그냥 이제 이 마음을 읽고 있어 그냥 사람들. 이렇게 저만 따라다닐수록 저한테 이제 비매너 유저라는 이름만 각인되는 거니까. 와 진짜 근데 방금 여기서 깽판 칠라던 녀석 이거 진짜 너무 위험했다. 자기장이 오는데 그냥 떨어져가지고 절벽을 <laughs> 날 잡을라 그랬어. 와 이건 저 소름이 끼쳤네. 같이 죽자 아니야. 슬슬 자기장 크기가 오십이기 때문에. 오케이, 흡혈사에. 자 이제 여러분들 날카로운 파이브 밀치기입니다. 신발을 못 먹은 게 좀 아쉽긴 하네. 어 자리요. <laughs> 가셈! 오지마셈! 내 자리! 응, 낙할 거야. 오, 야, 낫이다. 이 사람은 낫으로 싸우네. 낫이 좋나봐. 어, 자리요. 어, 자리요. 아, 아이씨, 자리 왜 이렇게 뺏기가 어려워. 내 자리야, 이놈들아. 오, 오, 잠깐만. 나, 이거, 낫의 밀치기? 어, 이거 좀 귀한데? 잠깐만, 잠깐만. 중앙으로, 무조건 중앙으로. 어떻게든 밀쳐. 어떻게든 못 가게 막아. 안 돼! 아! 와, 아니, 야! 이 사람 천재다! 아니, 여러분들. 이제 황혼의 낫이 공격 속도가 빠르다 그랬잖아요. 마지막 자기장에 밀치기가 달려있는 황혼의 낫으로 공격 속도 더블을 쳐가지고 그냥 공격 속도 빠르게 해서 애들 다 날려버렸어. 근처 다 죽었죠 지금? 와, 하필 여기다가 또 물이 깔려있어가지고 접근도 못해. 야, 천재다 천재. 누구였냐? 자, 밀크베어 올라와야 되고요. 레드픽셀 깡! 싸웁니다. 자, 라운드 원 밀크베어와 레드픽셀. 어? 깨졌어요. 누구죠? 어, 밀크베어 깨졌어요. 밀크베어 깨졌습니다 이거. 어, 레드픽셀 깨졌어요. 어, 밀크베어 갑옷! 아! <laughs> 아, 멜크며 갑옷이 깨지면서 아마 레드픽셀님이 저를 잡은 사람일 텐데. 자, 레드픽셀님 축하드립니다. 여기다가 본인 <laughs> 바지는 이미 깨지셨고요. 예, 갑옷과 이제 모자, 신발, 검, 낫 보여주세요. 낫. 레드픽셀님이 저를 잡으셨거든요? 맞네. 아, 밀치기 낫으로 공격 속도가 빠른 이제 낫 밀치기로 마지막 자기장이 좁혀질 때 나를 비롯한 세 명 정도를 그냥 <laughs> 날려버리는. 아, 축하드립니다. 흡혈이 육이네요. 확실히 질만한 스펙은 아니었고, 아, 나도 오였는데 아, 너무 아깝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 어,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용.